한 친구의 시를 먼저 좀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. 자, 화면에 딱 나올 텐데요. 한 친구가 책에 대해서 이런 시를 적어준 적이 있습니다. 나의 험악한 인생의 길에서 목적지를 데려다주는 안내자가 있었으니 바로 책이다. 네, 여러분, 책은 여러분한테 어떤 의미를 갖고 있으세요? 자, 책은 네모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한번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 한번 잠깐 영상을 멈추고 그 다음에 한번 책은 네모다를 한번 여러분 이 네모를 완성을 한번 해볼까요? 네, 완성해보니까 좀 어떤 느낌 드세요? 네, 여러분들이 했던 하나하나의 그런 표현들이 너무나 다 맞아요. 저는 여러분이 했던 그런 것이 잘 들리고 있습니다. 선생님은 책은 에베레스트산 등정과 똑같다, 이렇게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어요. 자, 그 말의 의미는요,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풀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내일 당장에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을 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그냥 등반하겠습니까? 전문가를 조언을 듣겠죠. 그 다음에 특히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한 그런 등반가의 이야기에 조언을 듣고, 그래서 이제 준비물 같은 거라든지 어떤 마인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훈련을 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장비도 갖춰주고 마인드도 갖춰줬어요. 그 다음에 나를 이끌어가는 누가 또 앞에 멘토가 있겠죠. 그러면은 이들과 함께 준비를 합니다. 자, 이제 다 준비가 됐어요. 이제 멘토의 뒤를 따라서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죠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멘토가 했던 대로 이렇게 하니까요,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을 드디어 했습니다. 책이에요. 이게 바로. 자, 우리는 어떤 것을 할 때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는 것처럼 너무나 생소한 게 있어요. 생소한 것들. 근데 이미 정복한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 하면 정복할 수 있어요. 이 길을 따라오면 됩니다. 라고 뭘로 만들어 놨냐? 글이라는 걸 통해서 기록을 한 게 있습니다. 그 기록을 집대성한 것이 바로 그 책이 되겠죠. 선생님이 만약에 학생으로 돌아갔을 때 조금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공부법에 관련된 책을 좀 많이 봤으면 좋았겠다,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왜냐? 학생들은 공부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1이라는 건 에너지를 투입해갖고 1이라는 거를 생산성을 얻었는데, 내가 만약에 1이라는 걸 투입해서 2라는 생산성을 얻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래서 그 공부법이 너무나 이 생산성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책을 조금 한 권, 두 권, 세 권, 10권, 20권, 50권, 100권 정도 읽다 보면은 나만의 이제 공부법, 비법이 터득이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학습에도 더 좋을 거고, 이렇게 학습 향상도 되면서 성취감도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또 해보고 있죠.